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이상운동질환은 자발적이거나 자동적인 움직임이 근력 약화나 경직 등 근육 자체의 문제가 아닌 움직임에 대한 중추신경계의 신경학적 조절 장애가 원인인 경우로 다음과 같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운동과다성 장애는 비정상적인 불수의적 움직임이 증가하는 경우입니다. 둘째, 운동저하성 장애는 수의적 움직임을 시작하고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있고 대개 느려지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이상운동 질환에서 운동성에 관여하는 뇌 영역인 기저핵의 기능 이상이 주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기저핵 질환의 가장 큰 특징 가운데 하나가 여러 형태의 이상운동 증상이 운동 명령 없는 휴식기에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그 움직임은 환자의 의지와 반하여 일어나며 그것이 시작되는 것을 막거나 중단시킬 수 없습니다. 기저핵의 운동조절 문제로 발생하는 대표적인 이상운동 질환으로 소아청소년기의 틱장애, 성인기의 본태성진전, 노령기의 파킨슨병, 이 세 가지로 압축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십 대 무렵 자신의 의지와 무관한 근육의 움직임과 소리가 나는 틱장애, 이십에서 삼십 대 과도한 긴장감과 함께 손, 머리, 목소리가 떨리는 본태성진전, 사십에서 오십 대 이후 근육 경직, 느려진 움직임과 떨림, 자세나 균형 잡기 어려움 등 나이 들수록 진행 악화되는 파킨슨병. 이 질환들은 서로 별개의 병리 기전을 가지고 있지만 뇌의 성장 발달기에서 노년 쇠퇴기까지 전 생애에 걸치는데요. 틱장애나 본태성 진전처럼 어려서 과도한 뇌의 흥분으로 인한 운동과다 성향은 점차 뇌의 피로와 노쇠로 이어져서 파킨슨병과 같은 뇌기능의 침체와 운동 감소를 초래하게 됩니다. 실제 본태성 진전을 앓는 경우 나이가 들어 파킨슨병이 발병할 확률이 일반인보다 네 배가 높아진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